청송군이 국민 중심의 다양한 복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청송군이 이천이십오 년도 경북도 농어민 수당 신청을 받습니다. 청송군이 지역 인재 채용 인센티브 지원 사업에 참여 기업을 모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와이드 청송입니다. 청송군이 믿음직한 청송복지 실현을 목표로 국민 중심의 다양한 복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군은 공정한 사회보장수급 지원을 위해 사회보장정보 시스템을 활용한 조사와 발문 실태 확인으로 수급 자격을 엄격히 관리하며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읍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와 안녕살피미 등 인적 안정망 구성을 강화합니다. 또 복지정보 부족으로 혜택을 받지 못하는 주민들을 위해 읍면에 행복설계사를 배치해 복지정보를 쉽게 안내하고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복지 접근성을 높입니다. 특히 아이돌봄 서비스 확대를 통해 양육 공백을 최소화하고 올해부터 청송군 가족센터로 전환된 청송군 다문화 가족지원센터를 통해 다양한 가족에 대한 보편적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청송군이 이천이십오 년도 경북도 농어민 수당 신청을 삼월 십사일까지 받습니다. 신청 대상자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이전부터 일 년 이상 경북도에 거주하며 농어업에 종사하는 농업, 임업, 어업 경영체 등부를 등록한 농어가 경영주입니다. 단 농업의 소득이 삼천칠백만 원 이상인 자, 최근 오 년 내 보조금 부정수급에 적발된 자, 농지법, 산지관리법, 가축전염예방법 등 위반으로 처분을 받은 자는 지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모바일 접수는 삼월 십사일까지 계속해서 운영되고 읍면사무소 방문 접수는 이달 이십사일부터 시작됩니다. 기간 내 신청 접수를 마친 농어민에게는 자격 심사를 거쳐 상반기 중 연간 지급액 육십만 원 전액을 청송사랑화폐로 지급할 예정입니다. 청송군이 지역 인재채용 인센티브 지원 사업에 참여 기업을 모집합니다. 지원 대상은 관내 상시 근로자 삼 인 이상인 고용보험 가입 사업장으로 단 공공기관이나 학교, 금융업, 언론, 보조금으로 운영되는 사업장은 제외됩니다. 지원 조건은 채용일로부터 이 개월 전 청송군에 거주하는 지역 인재를 정규직으로 채용 후 육 개월 이상 고용을 유지하는 조건으로 참여 기업에게는 월 임금의 오십 퍼센트 지원금을 지급하고 한 업체당 연간 최대 두 명까지 십이 개월을 지원합니다.
군은 우수인재의 유출을 방지하고 안정적으로 고용 창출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되는 만큼 관내 기업들의 적극적인 신청을 당부했습니다. 청송군이 이천이십오 년 평생교육 지도자 양성과정을 개강했습니다. 개강식에서는 평생교육 지도자 양성교육과정과 향후 계획에 대한 안내를 하고 첫 강의로 이도현 아나운서를 초청해 대화의 기법 및 소통 실습을 주제로 한 강연이 진행됐습니다. 올해로 이 년 차를 맞은 이번 양성과정은 오는 이월 십팔일까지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오전 열 시와 오후 한 시로 나눠 총 십오 차시로 운영됩니다. 과정을 수료하고 평가를 통과한 참가자는 마을교육 지도자 이 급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으며 자격증 취득자는 청송군 평생교육 지도자 협의회 활동을 통해 찾아가는 평생교육 강좌를 진행하거나 평생교육지도 봉사활동에 참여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청송군이 자동차세 체납 차량을 대상으로 번호판 영치 활동을 펼쳤습니다. 체납 차량 새벽 영치는 지방세 체납액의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자동차세 체납의 효율적 징수를 위해 추진됐습니다. 자동차세 일 회 체납 차량은 납부 독촉문을 보내고 이 회 이상 체납 차량은 번호판 영치, 대포차를 포함한 상습 체납 차량은 강제 견인 조치합니다. 영치된 번호판은 읍면사무소를 방문해 체납액을 모두 납부해야 돌려받을 수 있고 납부하지 않을 경우엔 관련법에 따라 공매 처분됩니다. 군은 앞으로도 강력한 징수 활동을 이어간다는 방침입니다. 청송군 농업기술센터가 농업인 만족도 향상을 위한 친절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농업기술센터를 찾는 농업인들에게 신뢰와 만족감을 제공하고자 마련됐으며 농업인 응대 요령과 민원인을 배려하는 표현법을 중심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직원들이 농업인의 감정을 이해하고 열린 마음으로 소통하며 적극적인 경청과 공감의 기술을 실천하도록 중점을 뒀습니다. 윤경희 청송군수는 앞으로도 민원 만족도를 높이고 직원들이 긍정적 분위기를 가지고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다양한 친절 교육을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청송군이 밭작물 폭염 피해 예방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번 사업은 산간 지역과 소규모 밭작물 재배 중심 농가에 농업용수 저장시설과 생육환경 개선시설을 공급해 폭염 발생 시 농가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군은 농작물 폭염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사전 피해 예방 활동에 주력하고 군은 앞으로도 산간 지역 등 용수 부족으로 피해보는 지역에도 농업용수 공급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노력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청송군이 올해 과수 화훼 분야 지원 사업 신청을 이월 십칠일까지 받습니다.
이번 사업은 고품질 과수 화훼 분야 작물 생산을 목표로 하며 대상 사업으로는 과수 생력 화장비, 농가형 저온 저장고, 소형 농기계, 농가형 액비 제조기 지원 사업 등 일곱 개 사업입니다. 지원 대상은 관내 주소를 둔 과수재배 농업인과 농업법인으로 신청을 희망하는 사람은 읍면사무소 산업팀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청송군이 부정축산물 단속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단속은 축산물에 대한 소비자의 신뢰를 높이고 부정 불량 축산물 유통을 방지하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단속 대상은 소비자가 주로 찾는 관내 축산물 판매업소 쉰아홉 개소로 주요 점검 사항은 소비기한 경과 제품 판매 여부와 냉동육을 냉장육으로 속여 판매하는 행위, 축산물 위생 취급 상태, 축산물 이력제 준수 여부 등입니다. 단속 결과 경미한 위반 사항은 현장에서 시정과 계도로 조치하되 중대한 위반 사항이 적발될 경우 관련 법규에 따라 처리할 예정입니다. 군은 축산물 판매업소에서도 위생적이고 안전한 축산물 유통을 위해 자발적으로 협조해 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청송군이 이천이십오 년 노인 인권, 노인 학대 예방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노인 인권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돕고 시설 입소, 이용 어르신들의 인권 보호와 학대 예방을 목적으로 마련됐습니다. 노인 복지시설과 장기 요양기관의 설치 운영자, 종사자는 연 일 회 의무적으로 노인 인권교육과 노인 학대 예방교육을 이수해야 합니다. 그동안 각 시설과 개인별로 의무교육을 따로 이수하면서 불편함이 많았지만 이번에는 경북 동부 노인보호 전문기관의 전문 강사를 초청해 집합교육으로 진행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와이드 청송을 모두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